늠름한 조각. 다비드상. 그나저나 엄청 크다. 무슨 의미니? 자, 섬이 독특하다고 하시는 분 다 와봐. 언제나 여러분들 추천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섬에 좀 신기한 게 있다, 내 섬 좀 구경해도 된다, 그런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진짜 완전 특이한 컨셉이다, 아니면 주민이 진짜 개쩐다, 뭐 여러가지 환영하니까요. 와! 뭐야! 잠깐, 내가 뭐야? 야, 여기 도시가 됐는데! 아, 뭐야, 저 만수르. 아니, 선생님! 뭐예요? 아, 여기 이미 도시인데요? 와, 대박. 이거 뭐야? 일부러 이렇게 꾸미신 건가 봐. 똥을 싸신 분이죠. 어? 와! <laughs> 감사합니다. 와! <laughs> 야, 이게, 야, 이거 심했다. 야, 이거 심했다. 야, 이게, 야, 이거 미술관이냐, 여기? 야, 이거 뭐냐. 야, 나 이제 이거 하나 얻었는데, 와, 이거, 야, 내가 잘못 봤냐? 나 이제 이거랑 이거 두 개 얻었는데, 여긴 뭐야? 야, 문이 금이야. 이거 그리핀도르 이거 아니야? 해리포터에서 본 것 같은데? 집 좀 구경할까? 당신의 인생 동숲에 투자되었다. 야, 다음 분들 긴장 좀 하셔야겠는데요? 여긴 뭐야? <laughs> 여긴 뭐야? 야, 저 백구두에다가, 어? 마이클 잭슨 아니야? <laughs> 마이클 잭슨인데? 아니면 무잔일 수도? 약간 그 느낌 아니냐? 저희 아들이랑 헤어져 주세요. <laughs> 저 정말 그분 사랑한다고요. 이거면 되겠습니까? 선생님, 야, 전판은 주민이 셌고 이번 판은 그냥 사람이 센데. <laughs> 뭐야, 이 밀씨. 뭐야, 이거 사이코패스 아니야, 이거? 아니, 얘한테 뭔 죄가 있길래 이 고문실이야, 이거? 이 팬더 뭐죠? 들켜버렸다는 건가? 그럼 이제 내가 잡혀가는 건가? 내가 저 안에 들어가는 거야? 저 갑자기 급한 볼일이 생겨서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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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여기 주민들은 진짜 여기 살맛 나겠다. 야, 나라도 여기 이사 오겠다. 우리 애들 어떡하냐? 우리 애들은 여기 안 와서 다행이다. 우리 애들 여기 왔으면은 내 섬 거들떠도 안 보겠는데? 하나, 둘, 아, 나도 포즈 취해야겠다.
야, 이거 나만 느껴? 야, 나만 내 섬으로 돌아가기가 싫냐? 야, 별로 내 섬으로 가고 싶지가 않아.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아, 너무 비교가 되잖아. 얘들아, 다 꺼져. 여기 개발도상국이야. 경력일섬이. 야, 야, 뭐야, 저거. 뭐야. 야, 기사는 뭐야, 저거. 아니, 태양의 기사야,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안녕하세요. 그래, 동숲은 인생이지. 야, 얘 다 진품인가봐. 아, 이런 거. 야, 다 모았어! 어머나! 늠름한 조각. 다비드상. 그나저나 엄청 크다. 무슨 의미니? 주민은 뭐 있으시지? <gasps> 야, 얘가 그 유명한 애 아니냐? 그 요새 그 유튜브 동숲하는 애들 얘한테 환장한다는데? 나도 얘 영상 봤거든, 애플이. 애플이 구경 좀 합시다.
お分かりいただけただろうか。
아, 이게 봐! 아, 잠깐만! 아, 나 깜짝 놀랐는데. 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어, 말도 안 돼! 아니, 현실을 살아! 여기가 현실인데요. 아, 그렇긴 한데요. 어? 어? 약간 실망? 어, 뭐지? 에이, 뭐야, 이건 나도 금방 만들지. 이거 뭐, 여러분들 저도 금방 만듭니다. 에이. 취소하겠습니다. 못 만듭니다. <laughs> 뭐지? 뭐지? 잘못 봤나? 이거 왜 금으로 떡칠되어 있냐, 여기? 야, 금으로 떡칠되어 있어! 어우, 눈부셔. 뭐야. <laughs> 야, 한번 보자. 야, 그린다. 야, 다들 조용히. 야, 보자, 한번. 아니, 뭐 그리시려고? <laughs> 와, 미친. 아니, 해봐. 계속해봐. 와, 매첸. 그리신 거예요, 직접? 아, 똥손이라 이미지 파일 변환. 아, 그래, 했다는 게 중요하지. 다음 사람 부담돼서 어떻게 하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야, 방금 노래! 이거 히노카미 카구라 노래 딱 해놓으셨네. 야, 딱 봐도 고인물 룩 아니냐, 저거는? <laughs> 저희 섬은 유럽 휴양지 컨셉이에요. 오, 컨셉 좋아요. 휴양지 컨셉 좋아요. 한번 보도록 하죠. 소개시켜 주시죠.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와, 대박! 야, 이거 그렸어!
하우 왜 여기 있는 거야? 야, 쥬라기 파크! 잠깐만, 나중에 구경할래. 이거 너무 기대돼. 이건 뭐예요? 여긴 뭐예요? 화석발. 와, 미친 컨셉 봐. 아, 진짜 고고학 느낌 나네. 와, 쥬라기 파크. 와, 미친. 와, 이거. 라라라 야야야야야라라 라라라라라라. 지도를 볼까? 아, 주민은 생각보다 <laughs> 겔주님 구경하러 가죠. 겔주님. 와, 얘는 무슨 집을 이렇게 꾸몄냐? 야, 아이다 원래 이렇게 꾸며? 아, 진짜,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이돌을 보자마자 숨이 턱 막혀. 아이다 데려가려고요? 아이다 데려갈까? 아니, 우리 마을에 약간의 좀 하이라이트가 필요해. 진짜 어그로 담당. 아이다 정도면은 데려갈 만한데 나중에 오겠지, 아이다. 자, 여러분들 눈 감아! 다들 눈 감아! 눈 감아! 아! 아! 으. 아니, 내 섬도 괜찮아. 꾸미면 뭐 줘. 아직 안 꾸며서 그렇지. 지들은 얼마나 동숲 없는 애들은 조용히 해. 뭐, 왜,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뭐가 무섭다? 야, 뭔가 무서워, 야, 뭔가 무섭다? 잠깐만요. 나 잘못 온 것 같아요, 섬을. 야, 이게 살인마의 섬 아니야, 이거? 컨셉이 야, 컨셉이, 야, 신박하다, 이거. 이게 이제 오프닝인 거지. 이제 공포영화 클리셰대로, 야, 여기 섬 봐, 여기 좋은데? 하면서. 나는 생각보다 깨끗한데. 각자 컨셉이 다 달라서 이번 똥싸섬은 어떤 컨셉인지 궁금하네. 진짜 다 똥밭으로. 아니, 그렇지 못한 이름에 안 어울리는 마을. 마을 섬 이름은 그지 같은데 마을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 영원히 있어. 아, 이시구. 아, 여기로 가면 되나? 와, 야, 저 뒤에 저거, 저 벽지 그리신 거다. 보니까. 뭐뭐, 그라 하나 주세요.
나가세요.
<laughs> 네. 바로 나가래. <laughs> 우와, 이건 또 뭐예요? 이건 돌리면 되는 거예요? 이거 맞추면 뭐요? 올득? 올득? 오케이, 기다려봐. 나 할 수 있어. 와우! <laughs> 놀랐어. 놀랐어. 클럽? 밑에는 클럽이래. 오, 쉣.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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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짜짜. 잘 추죠? 요새 이제 대세춤 됩니다, 이거. 동숲 대세춤. 예, 여러분들 이거 기억해주세요. 동숲 대세춤.
입뺀각.
아, 선물이요? 감사합니다. 똥 같지만은 잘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요. 아, 좋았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다 구경했나, 이제? 이제 웬만한 거 다 구경한 것 같은데?